성도 여러분, 성탄절 이후 맞이하는 첫 아침을 우리 누가복음 이 장의 성탄절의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오늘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에 빠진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늘의 그 모든 영광을 벗어두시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낮고 천한 마구간에서 탄생하실 뿐 아니라 마지막엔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에서 우리들의 모든 죄의 저주와 형벌을 다 받으시고 부활 승리하심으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감사 찬송드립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감화하사 이 귀한 복음을 믿게 하시고 예수님만 온전히 의지하며 순복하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세상에 참빛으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모두에게 이 참소망과 하늘의 평안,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이 기쁘고 감사한 소식이 온 세계 만방에 힘차게 전파되며 메아리 퍼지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예수님께서 오신 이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대할 때 성령이여 우리를 깨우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미가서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미가서 육 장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범죄를 놓고 이제 이 법정 소송을 하시는 장면으로 일 절을 보면 오랜 세월 움직이지 않고 그 가나안 땅에서 일어난 모든 일을, 즉 하나님의 그 은총과 백성들의 행실을 목격해왔던 산들을, 이 산과 땅들을 증인으로 출두시키면서 출애굽을 시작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베푸신 그 선하고 공의롭게 행하셨던 모든 일을 상기시키면서 이 백성들을 신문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백성들의 답변이 육 절, 칠 절에 이제 질문의 형식으로 등장하고 팔 절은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답변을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이 질문은 인류 역사의 모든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어떻게 절대자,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느냐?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들의 생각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만들어 보았고 세계 어느 곳을 가든지 역사적으로 항상 여러 가지 모양의 종교가 모든 문화권에 존재해 왔음을 아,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느냐는 질문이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깊은 관심사였다는 것을 증언합니다. 그 높으신 하나님께 어떻게 경배할까? 하나님께서는 높은 곳 하늘에 계신 분이요, 인간 세상의 모든 일을 다 내려다 보시는 분, 권세와 능력, 위엄이 높고 크시기에 땅에 사는 모든 자들이 그 높으신 분의 뜻과 통치에 순복해야만 하는 그런 높으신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높고 위대하신 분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하느냐? 불에 태워 바칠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가면 됩니까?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가축 중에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장 최선의 귀한 제물로 여겼습니다. 과연 어떤 제물을 하나님께 바쳐야 그분 앞에 감히 나아갈 수 있겠느냐는 이 질문에 제물들이 점점 더 커지고 이제 이 값진 것들을 나열합니다. 칠 절에 새번역 성경 번역인데요. 수천 마리의 양이나 솔로몬 왕이 바쳤던 그 일천 번제를 연상시키는 제물인데요. 수천 마리의 양이나 수만의 강줄기를 채울 올리브 기름을 드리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내 허물을 벗겨주시기를 빌면서 내 맏아들이라도 주님께 바쳐야 합니까? 내가 지은 죄의 용서를, 용서를 빌면서 이 몸의 열매를 주님께 바쳐야 합니까?
내 몸의 열매인 맏아들을 제물로 바쳐야겠느냐는 질문은 이스라엘을 둘러싼 그 고대 근동 지역의 문화에서는 아마 사람에게 가장 큰 희생을 뜻하는 제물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여호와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요구하신 적이 없고 인신제사를 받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주변의 이방 민족들 중에는 그 자식을 불살라 바칠 것을 요구하는 몰렉이나 그모스 신을 섬기면서 장남을 불살라 바치는 것을 최고의 희생으로 여겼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그 가나안 사람들의 풍속을 따르며 우상 숭배에 빠지면서 몰록 신에게 바치려고 자식을 불로 지나가게 했다. 즉 자식을 불살라 제사했다는 충격적인 기록이 열왕기 하에 나옵니다. 이렇게 엄청난 자기 희생을 바친다고 거룩하고 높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느냐? 미가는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점점 더 가치가 커지는 그 희생 제물을 나열하면서 그 당시 사람들이 가졌던 제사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지금 드러내 보이는 것입니다. 희생 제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확보할 수 있다는 생각은 미신적이요, 이방 사람들의 그 우상 숭배에서나 통하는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런 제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얻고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게 아니다. 팔 절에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의 원리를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한 것이 무엇인지 보이셨다. 사람에게 이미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도를 통해, 율법을 통해, 말씀을 통해 선과 악을 분명하게 구분하시고 선한 길로 행할 것을 말씀하셨다. 십계명은 대신관계와 대인관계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선한 길을 명시하십니다. 미가는 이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참된 이 경건한 신앙생활의 세 가지 실천사항을 밝힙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정의를 행하라. 영어 성경에 do justice. 공평과 정의를 실천하라는 말씀인데, 그러니까 악인을 징계하고 선악 간에 공정하게, 특별히 약자들에게 차별이나 불평등이 없게 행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회적인 약자들이 불이익을 당하는 상황이 벌어지도록 직접 원인 제공을 아니한다고 해도 그런 불의함, 불공정을 묵인하거나 방관, 무관심하면서 종교적인 제사에 아무리 값진 희생제물을 바친다 해도 그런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아니하신다. 공평과 정의를 실천하도록 힘쓰라. 두 번째로 인자를 사랑하라.
인자란 한결같은 사랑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대인관계에서 신의를 지키면서 한결같은 사랑으로 행하라. 영어 성경은 이 말씀을 love mercy, 도움이 필요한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돕는 mercy, 그 자비를 베풀라. 마지막으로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라. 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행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라. 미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에게 요구하는 참된 신앙생활의 기본 자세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 없이는 아무리 값진 큰 제물을 바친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리지 않는다고 깨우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이 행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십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들의 마음의 자세와 삶의 모습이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선한 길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면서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항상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우리들이 되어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예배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해, 기도할 제목을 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 정치, 사회적인 이 분열과 갈등을 경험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의 영적인 각성과 회개 운동을 허락하옵소서. 두 번째로 팬데믹 최일선에 수고하시는 의료진들과 가족들을 보호하시고 또 생업의 현장에서 우리 교우들을 보호하시도록 어린 자녀들, 연로하신 부모님들, 또 육신의 연약함을 가진 우리 교우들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대한민국의 그 심각한 코로나 상황과 정치, 사회적인 그 모든 혼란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사 한국의 모든 교회들이 회개하고 경건의 능력이 회복되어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복음 통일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이제 레위지파가 부르는 그리스도 나의 산 소망 찬양입니다.
깊은 절망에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하라 한없는 은혜 증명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됐네. 아름다운 신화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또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